마가복음 5장 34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여기에 있는 딸아, 주님께서 이르시되 딸아 이럴 때 자기 이름을 집어넣으면 좋겠죠. 아, 그래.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무엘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아, 그렇게 하면 얼마나 아름다운 말이겠어요, 그죠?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자, 이때 세게 얘기했을까? 부드럽게 얘기했을까? <laughs> 부드럽게 얘기하죠. 딸아! 이렇게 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이죠. 우리가 마가복음 5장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마가복음 5장 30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러니까 31절도 보니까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자, 이것도 화나서 얘기한 건 아니라고 그랬죠. <laughs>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자, 이것도 똑같이 딸아 네 믿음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같은 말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한테 접근하시지 막 화나시서 접근하고 이러신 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이런 얘기하죠. 왜 물어봐요? 몰라서? 알아도 물어본다 그랬죠? 왜 물어봐요? 여러분이 교회 왜 나왔어요? 예배 드리러 나왔죠? 예수님이 니네 교회를 왜 나왔느냐 <laughs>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몰라서 물어봤을까요? 예배 드리러 온 줄 몰라서? 알죠. 아는데 여러분의 뭘 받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믿음의 고백을 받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자기 입으로 믿음의 고백을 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은. 여러분이 기도를 왜 해요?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내가 아픈 것도 다 알고 우리가 문제가 생기면 문제가 있는 것도 다 알고, 그죠? 우리가 괴롭고 슬프고 고통스러우면 그것도 다 아시는 하나님인데 우리 보고 뭐 하라 그래요? 기도하라 그래요. 왜요? 너의 믿음의 고백을 받고 싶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가 기도해라. 너의 믿음의 고백을 받고 싶다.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딸아 네 믿음이 이렇게 말할 때 그 믿음의 고백이 어떻게 됐어요? 주님께서 물어보셨죠. 너 누가 내 옷에 손댔지? 그거 탁 보면 모를까요? 주님이 찌릿하게 만약에 나갔으면, 찌릿하게 능력이 나갔으면 누구한테 능력이 나가는지 모르실까? 다 아신단 말이에요. 아시는데도 물어보는 거예요. 왜? 그 여자의 목소리로 듣고 싶어. 그 여자의 믿음을 그대로 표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예배를 드리러 나온 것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예배 드리러 나오는 자체가 믿음의 표현이라고요. 제가 여기에 나왔습니다. 힘들지만 나왔습니다. 어렵지만 나왔습니다. 아프지만 나왔습니다. 문제가 있고 괴롭지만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 나온 자체가 뭐예요? 이게 표현이라고요. 그 믿음이라고요. 하나님께 대한 나의 믿음입니다. 이거잖아요. 그죠? 그 믿음의 고백을 받기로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집에서 텔레비전 앉아서 보면서 앉아있으면서 나 예배 드린 거로 칩시다. 이렇게 하면 그러면 너의 믿음의 고백이 어딨냐 이거예요. 너의 믿음의 고백이 충분히 나올 수 있었는데도, 아니 못 나오시는 분들이 있죠. 진짜 아파서 병원에 누워 계시거나, 그죠? 그런 분들을 갖다가 억지로 막 끌고 나와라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말이 아니잖아. 지금 못 나오실 분들은 못 나오시죠. 거기에서 주님을 만나야 되고, 거기서 주님을 기다려야 되고, 주님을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간구하고 그래야 되죠. 물론. 그러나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안 나와요. 텔레비에 앉아서 보면서 아유 말세는 그런겨, 마지막 때는 원래 그런겨, 사람들이 가지 말라면 안 가는겨, 이러면서 괜히 위로를 받아요. 자기 발이 다 있으면서 <laughs> 괜히 위로 받으면서 아 이래도 예배 드리는 거래, 그래도 괜찮은 거래. 뭐 욕할 순 없죠. 그렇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안 한단 말이에요. 할 수 있는 것도, 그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도 안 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따지십시다. 여러분, 밥 먹을 수 있어요? 못해요? 밥 먹을 수 있죠? 숨 쉴 수 있어요? 못해요? 숨 쉴 수 있죠? 물 마실 수 있죠? 예. 그러면 걸어 다닐 수 있죠? 예. 손으로 뭐 집을 수 있죠? 밥 먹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거를 하지 마. 밥 먹지 말고 까짓 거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밥 먹지 말고 나 배부르다, 배부르다, 나 배부르다, 배부르다 해보시라고. 그런 행함이 없이, 밥 먹는 행함이 없이 네가 스스로 배부르다고 아무리 해도 배부른 건 아니라는 거죠. 믿음의 고백이 없이 예배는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믿음을 속에 가지고 있다는 걸 누가 몰라요? 알죠? 그 여자가 믿음이 있으니까 손을 대서 그 옷에다가 옷을 만진 거란 말이에요. 믿음이 있으니까, 믿음이 왔으니까 그 옷에 손을 댄 거죠. 그죠? 그러면 그때부터 주님이 그냥 아시면, 이미 믿음이 있는 걸 아시면 그냥 돌려보내면 되잖아요. 근데 왜 물어보냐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댔지? 라고 물어봐요. 몰라서 묻는 게 아니야. 알죠. 그 여인이 그랬다는 거 알죠. 그런데 보고 싶고 그 여자가 얘기하는 걸 듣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 있는 거 왜 몰라요? 하나님이 아시죠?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고 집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걸 왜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아시죠? 그러나 여러분이 이곳에 나오기를 주님은 기다리시고 여러분의 믿음에 고백하시기를 기다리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요, 찬양하는 거요, 말씀 듣는 거요, 헌금 드리는 거요, 봉사하는 거요, 섬기는 거요. 그걸 통해서 예배가 성립이 된다는 거죠. 그 주님과 그 여인이 그날 결혼하는 거예요. 서로 하나가 되는 거야.
자, 이게 믿음의 고백이라고 하는 놀라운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냥 집에서 아유 예배 드린 거로 치자 그냥 이거 그거 아니라고요. 나 믿음 있어. 그래, 믿음 있다고 해요. 그러나 그 믿음은 내가 밥을 먹을 수 있어. 배부를 거야. 밥을 먹으면 배부를 거야 라고 생각을 가지고 배부르냐고요. 밥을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 손으로. 숨을 쉬어야 된다고요. 나 숨 쉬면 살 수 있어. 숨 쉬어야죠. 자기가 쉬어야죠. 이해가 됩니까? 예. 믿음의 고백이 이런 거라고요. 예배 드린다고 하는 건 그냥 우리 단순히 그냥 교회 한번 일요일날 한번 나와서 예배 한번 드리면 되지 뭐, 그거 아니에요. 또 나라가 뭐 전염병이 있고 뭐 세상이 혼란하고 그러면 우린 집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 내 믿음 없어지는 거 아니니까 예배 드린 거로 치면 되니까 이렇게 한다고 그런 게 아니라고요. 주님은 요구하신다고요. 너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의 고백을 하거라. 그래서 지금의 중동 지역의 사람들도 말입니다. 예배 한 번을 드리기 위해서 산속에서 자기들끼리 모여 겠다가 정부에 발각되면은 다 순교당합니다. 그날 죽어요. 중동 지역에 지금도 그래요. 거기는 이슬람이 나라의 그 종교이기 때문에 그 이슬람은 기독교를 인정할 수가 없어요. 기독교를 따로 인정할 수가 없다고요. 근데도 이 사람들이 말이에요. 악착같이 산에서 모여. 그리고 흩어져. 흩어질 때 따로따로 가. 그리고 다시 또 따로따로 모여서 다음 주에 또 따로 모여. 한번. 그리고 또 거기서 또 따로따로 흩어져. 그리고 또 다른 산에 가서 또 따로따로 또 따로 모여. 사람들 모르게. 계속 한 장소에 계속 모이질 못해요. 왜냐하면 발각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 모인 사람들끼리 서로 약속을 하고 다른 장소에 모인다고요. 그리고 또 다른 장소에 모인다고요. 이렇게 모이기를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중동 지역의 사람들이 지금도 그렇게 예배드리고 있다고요, 여러분. 왜냐하면 교회 십자가 걸고 교회 딱 해놓으면 불태워버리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도 예배를 굳이 왜 드리냐? 그 사람들이 집에서 예배 드릴 수도 있는데 거긴 진짜 죽이는데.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도 그들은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다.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다. 왜? 그들의 믿음의 고백이었다. 그들은 예배를 드리면서 자기가 믿음이 있다는 사실을, 예수를 믿는다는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요, 대통령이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가 우리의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가 되셔서 나의 주인이고 나의 왕은 예수밖에 없다는 걸 고백하는 게 그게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굳이 모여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우리나라 지금 형편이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전염병이 돈다 그러고 뉴스만 나오고 그러면요. 여러분 뉴스를 믿을 만합니까?
사람들이 옛날에는요, 야, 뉴스에 나왔대. 그럼 다 믿어요. 그러면 얘기하다가 그냥 끝나. 뉴스 나왔대. <laughs> 그러면 그걸 끝나. 무슨 무슨 얘기하다, 그죠? 무슨 무슨 얘기하다가, 야, 신문에 나왔대, 그거. 그러면, 그래요? 그럼 <laughs> 그걸 끝나요. 왜냐면 그게 사실이었으니까. 지금 이제 어떤지 아십니까? 야야야, 막 얘기하다 뉴스에 나왔대. 그럼 거짓말이구만. 야야야, 신문에 나왔대. 그래요? 그럼 그건 아니겠네. 지금은 그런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거짓말이 너무 많아져. 거짓말이 너무 많아졌다. 믿을 수가 있어요, 도대체가. 하나님의 말씀만 믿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지금 시대는요, 하나님 말씀밖에 믿을 수가 없어. 세상에 얼마나 거짓말이 많은지 말이에요. 예, 사람이 사람을 자꾸 속입니다. 자기 정권을 위해서, 뭐 힘을 위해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북한은 어떻습니까? 공산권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지하에서 모여요. 지하. 그렇다고 땅 파고 지하에서 모여 그런 사람도 있대요. 굴 파고 지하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자기들끼리. 그런 사람도 있대요. 자기들만 아는 장소예요. 또 다른 데 또 이렇게 파고요. 그래서 땅굴을 워낙 잘 파잖아요. 이게 공산권 있는 사람들이 땅굴을 원래 잘 파기 때문에 여기저기 이렇게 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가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답니다. 저 얘기를 들었어요. 그냥 뭐 거기서 나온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리고 어느 집이 있는데 외딴 집 같은데 거기에서 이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누가 이제 올지 망도 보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숨는 장소도 만들어 놓고, 그리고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공산권에서 탈출해 나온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없으니까. 교회가 없으니까. 그럼 그 사람들은 왜 그걸, 잡히면 죽는 줄 알면서 왜 굳이 예배를 드리느냐 이 말이야. 그 사람들이 우리 한국에 있는 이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기도하고 있대요. 한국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믿음이 없다고. 한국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믿음이 없다. 이 사람들은 믿음이 없다. 이 사람들 지옥 가면 어떡하냐. 하나님, 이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한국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기도한대요. 그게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이 얘기한 거예요. 그게요, 여러분. 그 사람들은 왜 굳이 예배를 그렇게 드리냐. 믿음의 고백이에요. 믿음의 고백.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그 여인이 저요. 여러분은 이 자리에 나와서 저요. <laughs> 저희들이 예배하러 왔습니다. 안 올 수도 있었는데 제가 굳이 예배하러 왔습니다.
하나님, 내 믿음을 받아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나는 주님께 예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이 여인과 같이 우리도 그런 고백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옷자락이 생명나무 잎사귀라고 그랬죠. 생명나무 잎사귀가 치료의 능력이 있다 그래요. 요한계시록 22장 2절의 말씀에 보면, 그죠? 예수님의 그 옷자락, 다시 말하면 생명나무의 잎사귀가 치료의 잎사귀가 된다, 그런 말씀이거든요. 어쨌든 주님께서 우리에게 치료자가 되셔요. 그래서 그 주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은 예수님의 그 잎사귀를 만진 것이고, 그 잎사귀에는 치료의 능력이 있어. 이 사실을 여인이 믿었다는 겁니다. 다른 데서 안 되는 거는, 병원에서 안 되는 거는, 약으로 안 되는 거는, 의사가 해서 안 되는 거는 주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만약에 약이 된다면 약을 먹으면 되죠. 의사가 할 수 있는 거면 의사한테 가서 맡겨서 하면 되죠. 그러면 나서면 되죠. 병원에 가서 할 수 있는 거면 하면 되죠. 그러나 그게 안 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이 몸의 신비라는 것은, 이 몸의 신체의 그 신비로움은요, 하나님 창조자밖에 알 수가 없어요. 몸에서 어떻게 이게 유전자가 어떤 식으로 이게 유전자가 꺼지고 유전자가 어떻게 켜지는지, 이게 세상에 어떻게 이게 죽을 맛 나고 이게 살맛 나는지를 사람은 몰라요. 이 속에 있는 움직임을 잘 모른다고요. 창조자 하나님은 아신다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몸을 주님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게 이 여자였단 말입니다. 자기가 안 되니까 모든 의원에게 가서, 모든 의사한테 가서 자기가 모든 것을 다 허비했어요. 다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남은 것은 자기 몸뚱이 하나, 그것도 피 흘리는 죽음을 앞둔 그 여인이 오직 한 가지 희망이 있었어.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이었어요. 그 옷자락을 만지자. 그 옷자락을 만지자. 자기의 몸이 피가 흐르던 그 사망이 끊어졌다는 거죠. 그 흐르던 사망이 끊어졌다. 그러면 사망이 끊어졌으면 뭐가 오겠어요? 생명이 오는 거죠. 사망이 끊어졌으니까 생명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자는 이제 사망으로 살고 있다가 사망이 끊어지니까 뭘로 살게 됐어요? 생명으로 살게 됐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게 여기에 있는 마가복음 5장 30절 31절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32절 33절 한번 볼까요? 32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라고 했습니다. 이 일 행한 보예요. 행하다, 만들다, 일하다, 완수하다. 이렇게 완수한, 이렇게 이 일한, 이렇게 만들어낸, 이런 일을 만들어낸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이루어진 일을 알고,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알고, 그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간섭하셨는지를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어떻게 이렇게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그 말을 하려고, 아, 여자가 무서워서, 예수님 무서워가지고 막 떨면서 왔구나, 이렇게, 어? 그런 말 아니잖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 여기서 두려워하며 떨며라고 하는 것은 구별했다는 말입니다. 구별했다. 하나님과 이 세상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왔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렸어요. 엎드려 뭐 하는 거죠? 엎드려 하는 건 뭐예요? 예, 엎드려 하는 건 예배 드리는 거죠. 엎드려 예배하는 거죠. 그리고 모든 사실을 여쭈었다. 여쭈었다? 야, 뭐 먹어라 이거예요? <laughs> 야, 여쭈었다. <laughs> 모든 사실을 여쭈었다. 자, 엎드려 예배하고, 그 다음에 예배할 때 우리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여쭈라는 잖아요. 모든 사실을 여쭈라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사실을 여쭈었다 이랬으니까 예배할 때는 모든 사실을 여쭈어야 돼. 그죠? 자, 우리 예배할 때 모든 사실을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모든 사실을. 자, 어떤 사실이에요? 이게 이 여자가 지금 어떤 사실이에요? 어떤 사실을? 자기에게 사망이 끊어지고 생명이 흐르기 시작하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 믿음을 어떻게 고백하게 될 때, 그죠? 이것이 모든 사실을 여쭈니 하니까 이게 뭐예요? 고백이죠. 근데 뭘 고백한 거야? 모든 사실을 고백하는 거예요. 어떤 사실을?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는 사실을 고백한 거예요. 자, 자기의 사망이 끊어진 사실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뭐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야, 자야야, 예배 드릴 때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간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한 명씩 나와가지고 그냥 간증할까요? 그런 얘기예요? 아니, 그냥 여러분에게 이루어진 사실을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이런 일을 이루셨고 우리나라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은 이런 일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함으로써, 그 간증함으로써 예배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자기에게 이루신 그 일을 고백함으로써 당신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셔서 나의 왕이시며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죠. 그 고백함으로 이것을, 그 사실을 여쭈었다. 당신만이 나의 의사요, 당신만이 나의 왕이요, 당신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당신만이 나의 아버지시며 당신만이 나의 남편이십니다. 이 사실을 고백했다. 그게 예배라는 겁니다. 여러분, 남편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해가 되시겠어요? 우리의 의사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생명나무의 잎사귀는 치료의 권능이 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하나님, 그 사실을 고백했다. 하나님, 내게 이루어지는 이 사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제까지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게 예배요. 지금 이루어지는 사실을 고백하는 게 예배요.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고백하는 게 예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실 하나님을 우리가 확신하라는 거죠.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 나는 주님을 인정합니다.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는 주님이 나에게 선하게 역사하실 하나님이심을 내가 확신합니다. 이걸 믿음이라 그랬죠. 이걸 끝까지 가지고 있는 거, 이게 피스티오. 그 믿음이 πίστις. 그러니까 그 믿음, 그것을 피스티오에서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이 세상의 혼란에도 우리는 예배하러 모인 것입니다. 주님께 나의 믿음을 고백하기 위하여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왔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세상에 누가 뭐라고 해도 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나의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누가 오면은 제가 이렇게 얘기하라 했어요. 뭐라고 얘기하라 하냐면, 우리 가족 모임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셔야 하니까. 하나님 아버지 밑에 우리들은 자녀고요. <laughs> 예수 신랑 신부들이고요. 우리가 한 가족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맏형 되시는 예수 그 밑에 동생들인데 우리는 형제들이고요. 맞죠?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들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여서 식사도 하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하겠어요? 왜냐하면 가족들끼리 밥 먹잖아요. 설마 가족들끼리도 밥 먹지 말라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우리는 진짜 가족들끼리 밥 먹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저는 그것을 주장할 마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왜? 여러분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는 원래 스타일이 그래요. 원래 스타일이. 우리 교회를 할 때 원래 스타일이 그냥 가족처럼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원래가 그랬어요. 뭐 최근에 생긴 말이 아닙니다. 최근에 뭐 목사님이 그렇게 하고 있다 이거 아니에요. 원래 그런 스타일이라고요. 제가 그냥 가족처럼 그렇게 지내야지라고 생각하고 교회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이건 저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게 정직함이란 말입니다. 내가 거짓말할 수 없다는 거죠. 정직한 거예요. 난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고 가족들이 모여서 우리 식사하는 겁니다. 가족들이 모인 거예요. 아이, 누가 가족이에요? 막 사람들이 막 따지고 그래도 나는 내가 가족이라니까. 진짜 우리가 가족이라고요. 우리 가족이라고. 우리 가족끼리 밥 먹는 거라고요. 우리 가족끼리 모여서 예배하는 거라고요. 우리 가족들 보고 싶어서 만난 거라고요. 그렇게 나는 내가 거짓말이 아니라고 얘기해. 내가 거짓말이라면 목사가 어떻게 거짓말 칩니까, 여러분? 목사 거짓말 치면서 여러분 그렇다고 쳐 하면서 우리 그렇게 하고 우리 누가 오면 얘기 그렇게 하십시다. 우리 거짓말로 마음은 그렇지 않아도 우리는 입으로 그렇게 합시다. 나는 그렇게 한다고요. 여러분 안 그래도 나는 그런 마음이 있다고. 그게 정직한 거라고요. 나는 그 마음이 정직한 거라고. 내가 그렇게 하니까. 난 그런 사람이니까. 난 거짓말 아니에요. 난 진짜라고요. 누구한테도 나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다고요. 왜? 난 사실이니까. 나는 그게 정직이니까. 그러려니까 교회하는 거지. 아니, 그거 안 하려면 뭐하러 교회해요, 여러분? 사람들한테 뭐 슬슬 거짓말이나 하고 슬슬 사기나 치고, 그게 무슨 목사고 그게 무슨 교회예요, 그런 교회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지 말라고 하면 안 가고, 사람들이 뉴스만 좀 나와서 막 무섭다, 교회 이상하다 그러면 교회 안 가고, 그런 게 무슨 교회들입니까? 그렇게 따지면 하나님의 가족이라며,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며, 서로가 하나라며, 서로가 가족이라며, 그래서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서로가 도와주라며, 그렇게 교회가 그렇게 되어라고 성경에 나와 있으면 그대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나는 그렇게 하고 있다고요. 여러분이 뭐라고 해도, 나라가 뭐라고 해도 나는 그게 사실이라고. 그래서 나는 그렇게 정직하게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가족들끼리 모이는 거니까 외부인들 이렇게 못 옵니다. 외부인들 금합니다. 이렇게 하고 우리는 예배한다. 그리고 함께 모여서 식사한다. 이게 가족이니까. 저는 그렇게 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아서 뭐 조마조마 해가지고 여러분 혹시 뭐 전염병 걸리는 게 아닌가 뭐 이렇게 그렇게 안 해요.
우리 가족들도 모여서 식사할 거 아닙니까? 우리 가족들도 함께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똑같잖아요. 같은 교회도 하나님의 가족인데 다 살아야 되죠. 다 건강해야죠. 함께 교제하고 기뻐야죠. 이 험난한 세상에 말이에요. 이게 막 암울한 이런 어둠의 시대에, 거짓과 음란과 폭력이 난무하는 이 어둠의 시대에 정직함과 거룩함과 온유한 심령의 빛의 교회가 돼야죠. 그러니까 모두 다 건강하기를 나도 원하고 모두 다 기뻐하기를 원해요. 그래야 면역성도 생기고 그래야 유전자도 켜지지. 매일 슬퍼가지고 우울하고 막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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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무서워 어디도 못 나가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하면 면역 다 떨어져요. 여러분, 여기 유전자 다 꺼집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 사람들이 더 병 걸려요. 여러분, 예방주사 맞아도 병 걸려요. 여러분, 그 예방주사가 완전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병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요. 예방주사 맞으면 다 되는 줄 알아요, 사람들이. 아니에요. 또 다른 병들이 계속 나옵니다. 이건 뭘로 이길 수밖에 없느냐? 면역성으로 이기는 거예요. 유전자가 켜짐으로써 내가 활력이 있고 생기가 남으로써 이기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려니까 서로 가족들끼리 모여서 기쁨이 있어야 되고요. 함께 식사도 하고요. 여기서 힘을 못 누리면, 여기서 힘을 못 느끼면 어떻게 세상이 어둠의 세상을 살아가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배 드리는 것은 힘입니다. 예배 드리는 것은 생기입니다. 예배 드리는 것은 생동력입니다. 예배는요. 이것이 없으면 그리스도인들은 다 힘 빠져요. 기독교인들은 예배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중동 지역이나 공산권에 있는 사람들도 죽어라고 예배 드려. 그러다 잡히면 다 죽어버리고 그냥. 그러다가 또 자기들이 살아야 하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밖에 없다고 자기들은 믿으니까 죽어라고 또 예배를 드린다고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는요, 예배 드린다고 죽입니까 누가? 죽인다고 하는 것도 아닌데도 예배를 안 드려. 왜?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믿음이라 그러는 거예요. 주님께서도 여자여, 내 몸에 손을 댄 여자가 누구냐? 내 옷에 손을 댄 여자가 누구냐? 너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 너의 입에서 얘기하는 소리를 듣고 싶다. 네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걸 보고 싶다 이거야. 집에서 예배할 수도 있고 혼자 누워있을 수도 있지만 네가 나와서 예배하는 걸 보고 싶다. 너의 고백을 듣고 싶다. 네가 얘기하는 거를 나는 듣고 싶구나. 누구냐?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여자가 와서 어떻게 해요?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었다. 모든 사실을 말했다 이 말이야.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내 속에서 사망이 흐르고 있었거든요. 그러나 주님께서 내게 생명이 흐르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거를 고백한 거예요. 그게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오셔서 사망이 흐르던 여러분의 집안에 생명이 흐르시기를 바랍니다. 사망이 흐르던 여러분의 몸에 생명이 흐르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생동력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안 들어가면 어떻게 사냐고요, 여러분. 이 시대에 진리의 말씀이 들어와야 우리가 사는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예배하는 거고요. 여러분, 몸과 영혼이 모두 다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